그 가운데 저희 취재 결과 제이 부속실이 곧 출범하는데 대통령 집무실과 같은 건물에 영부인의 제이 부속실이 출범한다라는 보도입니다. 국정감사 종료 직후 제이 부속실이 출범할 예정이다. 신임 실장 포함 일곱 명 규모, 대통령 집무실과 같은 건물에 영부인의 집무실도 설치된다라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김광선 변호사님, 네. 사실 뭐 영부인 집무실은 대대로 청와대에 있어 왔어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대통령 집무실과 같은 건물에 나란히 이제 영부인의 집무실이 설치된다는 거고, 지금 화면은 청와대가 공개되자마자 제가 단독으로 청와대에 들어가서 취재를 했어요. 영부인의 이제 집무실을 제가 아, 국내 언론 최초로 찍어서 이제 공개를 한 화면인데, 요거는 이제 대통령 집무실과는 다른 층이에요. 당시 청와대에서는 좀 규모가 작게 제이 부속실과 가까운 일 층에 영부인 집무실이 이렇게 위치했어서 대대로 이제 영부인 집무실은 있어 왔는데, 논란은 이 청와대에서 대통령실로 이전한 이후에 이제 영부인의 집무실을 처음으로 이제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대통령실과 이제 같은 층에 같은 건물에 영부인 집무실도 들어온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원칙적으로 김건희 여사가 이제 대선, 윤 대통령 대선 후보 때 이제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집무실 필요 없었죠. 그 당시 공약사항이 어, 제이 부속실이 필요 없다. 그래서 만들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그대로 갔으면 사실 저 부속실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비선 라인도 없었다, 논란도.
근데 좀 안타까운 측면이 뭐가 있냐면 사실 항상 논란이 있고 나면 그 당시 바로 선제적 조치를 해야 하는데 이거 전부 다 비판받고 이미 뭐 민심 다 떠나가고 나면 그때 뭔가를 하는 게 이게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선제적으로 해야 하는 거거든요. 아, 제이 부속실에 대해서도 지난 팔월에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팔월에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졌어요. 아, 그때라도 선제적으로 했으면 아, 우리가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것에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다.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놓친 거예요. 아, 지금 부속실을 만들게 되면 저는 뭐 결과적으로는 잘했다고 뭐 어, 박수를 보내고 싶은데 아, 이게 문제가 되고 명태균 문제가 되고 뭐 도이치모터스 문제가 되고 뭐, 어, 뭐 라인 김건희 여사 라인 칠 이나 이런 게 문제되니까 이제서 부랴부랴 만드는 거구나. 그러다 보니까 부속실 만들고도 박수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전에 어떤 국정과 관련해서도 그런 사례가 몇 번 있었잖아요. 총선 때도 있었고. 그래서 안타까운 측면이 있지만 일단 이제 제 이 부속실을 만든다기로 했으니까 정말 잘 만들어서 향후에 아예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의혹이 아주 뭐 조금이라도 그런 의혹이 발생하지 않도록 뭐 부속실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대선 때 했던 약속을 지금 김관선 변호사님께 거론하셨는데 내조만 하겠다. 내조만 하겠다. 정치권 일각에서는 이 내조만 하겠다던 영부인께서 집무실까지 만드는 건 내조를 안 하겠다는 건 아니냐라는 지적도 있는데 이양수 의원님.
예, 근데 이제 그 처음에 약속은 이제 그랬습니다만 실제로 이제 영분이 돼서 실제로 여러 가지 행사들이라든가 특히 뭐 외빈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 그다음에 또 영분으로서 해야 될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사실은 어, 기존의 대통령 비서실에서 서포트를 한다든지 이러다 보니까 자꾸 비서 논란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아예 제이 부속실을 만들면 제이 부속실은 이제 법과 규정에 의해서 어, 그 커리큘럼에 의해서 뭐 어떤 일들이 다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어떤 그 제도 내, 제도권 내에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뭐 이제 언론이라든가 뭐 어떤 국민적 눈높이에 맞는 활동들로 이루어질 것이고 또 거기서 다 걸러지죠. 그래서 뭐, 어, 뭐 과거에 있었던 무슨 어, 뭐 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달되고 이런 일들은 이제 저기에서 다 걸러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비서실에서 어, 이제 책임 있는 그 기관들과 직원들에 의해서 그게 에, 검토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런 논란들이 현저히 줄어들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선 때 했던 약속, 조용한 내조만 하겠다라는 약속은 영부인이 되고 나서는 이제 지킬 수 없게 됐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근데 꼭 그렇게만 볼 것은 아니고요. 어, 당시에 이제 그런 요구들이 있었죠. 뭐 이제 에, 과거 뭐 문제, 문제로 인해서 여, 그 영, 그 대통령 후보 배우자에 대한 공격이 있으니까 그럼 나 그런 거 안 하겠다 이제 그랬는데 막상 되고 나면 할 일이 생기는 거죠. 외빈들 오셨을 때 그 저기 외국 그 수, 수반들의 부인들을 접, 접견한 일이든지 뭐 모시고 어디 간다든지 그리고 우리 뭐 문화라든가 아니면 소외계층 이런 분들에 대한 행사 참여 이런 건 사실 피할 수 없는 일들이잖아요. 그런 현실을 감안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이 오늘 그 저희 채널A 정치 시그널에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한 대표와 이 대통령실 간의 이 비선 논란에 대해서 한마디 했는데 들어보시죠.
한 대표가 아예 이제 콕 집어서 김건희 여사 라인이 존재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내일이 바로 보궐선거일이거든요. 한동훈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 독대를 지금 앞두고 있잖아요. 외부에 알리지 않고 그 내부에서 비밀스럽게 얘기를 하고 결론을 맺는 것이 독대 아니겠어요?
네.
그러면 이런 일은 독대 자리에서 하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보수정당을 지지하는 우리 지지자들은 당내에서 분열돼서 싸우는 데 대한 트라우마가 강해요.
예.
지금 굳이 이런 이야기를 해서 대통령과 당대표가 서로가 상대방에 대해서 좋지 않는 이야기를 하는 상황을 만들 필요가 있었을까?